이렇게 티셔츠를 이렇게 빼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예뻐요.
사실대로 얘기해. 이미지 실추야. 사실대로 말하지 마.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어텐션로우의 피그먼트 맨투맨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두 attention! 죄송합니다. 1년에 3만 장을 돌파한 어텐션로우의 효자 상품 피그먼트 맨투맨이에요. 피그먼트는 은은한 색감이 나는 천연색소 염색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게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하나는 컬러가 굉장히 빈티지해서 멋스럽다는 점, 또 원래 이렇게 빈티지한 바랜 느낌이어서 세탁을 여러 번 해도 부담이 없다는 점, 이게 굉장한 장점인데요. 어텐션로우에서는 작년에 인기가 좋았던 이 피그먼트 맨투맨을 이번에는 reversible로 출시해가지고 two-in-one으로 입을 수 있게 디자인했죠. 어텐션로우는 중저가 브랜드로 핏과 컬러감을 정말 잘 빼요. 오버사이즈와 빈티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싫어할 수 없는 브랜드입니다. 이 맨투맨은 사이즈가 두 개로 나와요. 1, 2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183에 85kg인데도 진짜 오버사이즈하게 입거든요. 이렇게 팔이 되게 긴 편인데도 손을 이렇게 다 잡고 손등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기장도 끝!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손등까지 내려오는 이런 기장을 싫어하는 여성분들이 많아요. 남자가 이렇게 입으면 좀 약간 게이 같다고 해야 될까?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이런 거를. 뭐 내가 좋은데 어떡해. 난 입어야지. 일상생활에서는 확실히 불편해요. 막 이렇게 손목 걷고 막 뭐 해야 된다던가 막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느낌이야. 딱 밥 딱 느낌이 있어. 또 장점이 뭐냐면 이 밑단에 절개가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그래서 티셔츠를 이렇게 빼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예뻐요. 흰 티, 검은 티, 회색 다 잘 어울려. 예쁩니다. 한 가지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인데 제가 이거 입고 나갔다가 세상에서 자기가 실제로 마주하는 사람들 중에 얼굴이 가장 크다라는 소리를 한 3번 들었어요. 전에 사귀던 여자친구랑 해운대에서 데이트하는데 얼굴이 하도 크다는 거야. 그래? 내 얼굴이 큰 거 인정. 근데 나 상위 1%는 아니야. 근데 상위 0.1%래 나보고. 그래서 그 해운대에서 그래 내기로 하자. 지금 여기 2시간 동안 돌아다니면서 나보다 얼굴 큰 사람 발견하면은 내가 이기는 거고 아니면 네가 지는 거야 했더니 알았대, 하재. 자존심 상하잖아. 여기 몇만 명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바로 딱 걸어갔지.
사실대로 얘기해. 이미지 실추야. 사실대로 말하지 마.
단 한 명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냥 뭐 살이 많이 쪄가지고 이렇게 된 사람은 있긴 했는데 이 대구박 사이즈.
이 대구박이 딱 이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
아, 잠깐만, 얘기가 딴 데로 샜어. 이거 단점 얘기하다가 말았잖아요. 이걸 내가 입고 나갔는데 난 나름 꾸몄는데 내 친구들이 야야야 왜 이렇게 대충 입고 나왔어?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상처받았지. 스트리트를 좋아하시거나 오버사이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텐션로우 강추 드릴게요. 화끈하게 오버사이즈 뽑아주는 곳이라서 정말 1% 헤비급 아니면 오버사이즈로 다 입으실 수 있거든요. 오늘 뭐 딴소리만 하다가 리뷰가 끝나버렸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핏더사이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